아이들은 그냥 자연스럽게 영어를 배워요.
You're really not coming in?
나이 들어 영어 공부하려니 너무 안 돼서 힘들죠. 그런데 이건 핑계일 뿐이에요. 나이 먹어서 안 되겠어라는 생각을 나이 먹었기 때문에 할 수 있는 방법을 찾는다로 바꿔보세요. 이제는 이게 가능해졌어요. 바로 neuroplasticity를 통해서 말이죠. 지금 나이 먹어서 안 돼라는 생각을 나이 먹었기 때문에 할 수 있는 게 따로 있지라고 생각한 거 있죠. 이것이 바로 neuroplasticity 핵심이에요. 여러분은 지금 이미 실행을 하고 있는 거예요. 처음 숲길을 걸어갈 때는 길이 잘 보이지 않아요. 하지만 여러 번 반복해서 다니면 뚜렷한 길이 만들어지죠. 우리 뇌 신경망도 마찬가지예요. 새로운 것을 배우거나 반복적으로 하면 아주 잘 다듬어진 길처럼 효율적으로 정보를 전달하게 돼요. 이것이 바로 neuroplasticity, 신경 가소성이 만들어내는 변화예요.
This machine, and it's constructed for change. It's all about change.
지금까지 우리의 뇌에 놨던 길은 나이 먹어서 영어가 잘 안 되었어요. 그런데 나이 먹었기 때문에 할 수 있는 게 따로 있지라고 생각을 바꿨어요. 그럼 우리의 뇌는 나이 먹었기 때문에 할 수 있는 것이라는 새로운 길을 찾아 나서게 돼요. 그리고 이와 맞는 길을 만들어내게 됩니다. 노벨상 수상자 에릭 캔들은 뇌가 학습을 통해 바꿀 수 있는 원리를 발견했어요. 그의 연구는 어른이 되면 뇌는 굳어진다 하는 생각을 바꿔놓았죠. 그러한 그의 연구는 마이클 메치니치 박사가 이어받았습니다. 그는 성인 뇌도 회로가 변할 수 있음을 입증했어요.
Age and being kind of a doomed position. I'm older now, and this is my situation. They don't realize that they have the power to grow.
우리의 뇌를 잘 이해하면 영어를 더 빠르게 배울 수 있어요. 오히려 나이 들었기 때문에 가능한 방법이에요. 아이들은 세상을 보는 눈이 없어요. 그래서 언어를 빨리 배울 수밖에 없어요. 이 세상을 이해하고 생존하기 위해서예요. 아이들은 우선 소리를 듣고 그 소리가 어떤 의미가 있는지 파악하고 마지막으로 소리를 입으로 내요. 그렇게 듣기, 맥락 이해하기, 소리로 말하기로 영어 말하기를 배웁니다. 그리고 이게 우리가 그동안 배운 대부분의 언어 학습법이에요. 한국어뿐만 아니라 제2외국어 역시 그렇게 배웠어요. 우선 들어보고 뜻을 해석하고 말해보는 걸로 말이죠. 이게 좋을 수도 있어요. 한국어와 일본어의 세계관은 유사한 측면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일본어는 이런 방식으로 하면 굉장히 빠르게 습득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한국어와 영어의 세계관은 매우 다릅니다. 한국에서 성인이 된 우리는 다르게 영어를 배워야 돼요. 그 방식은 바로 듣고 말하고 의미를 이해하는 방식입니다. 저는 영어 덕후예요. 지금까지 영어를 놓아본 적이 없어요. 그 어렵다는 대학 편입 영어도 공부해봤고 토플, 토익도 공부해봤고요. 그리고 2년간 유학 가서 원어민 듣는 영어 말하기 수업을 듣기도 했죠. 그때 깨달았어요. 아, 제가 정말 비효율적으로 영어를 공부했었다는 사실을 알게 됐어요.
제가 지금까지도 기억나는 영어 문장이 있어요. TED.com 엘리자베스 길버트가 강연한 Your Elusive Creative Genius예요. 이게 한 19분 정도 되는 영상인데요. 저는 이거를 100번은 더 읽은 것 같아요. 많이 들은 게 아니고 많이 말했어요. 100번 이상 말을 한 것 같아요. 그랬더니 지금도 저는 이 영상의 첫 부분이 기억에 남아요. 뿐만 아니라 이 영상에 몰랐던 단어들도 대충 유추가 되더라고요. 영어를 듣고 말하고 의미를 찾았기 때문이에요. 아니, 아무런 뜻도 모르고 그냥 말하는 게 의미가 있어요? 아, 네, 있어요. 우리는 한국어 세계관에 익숙해져 있어요. 그래서 영어를 듣고 이를 해석하려면 영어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지 않고 한국어식으로 해석을 하려고 해요. 그래서 영어를 듣고 몰라도 그냥 말을 하는 게 더욱 좋아요. 영어가 왜 안 들릴까요? 너무 빨라서요? 맞아요. 하지만 더욱 중요한 게 있어요. 우리가 그 말을 해본 경험이 없기 때문이에요. 들어서 안 들리는 건 말을 함으로써 스스로에게 들려줄 수 있어요. 말하는 연습을 하면서 그 소리를 우리 귀에 들려줘요. 그리고 조금씩 조금씩 속도를 올립니다. 그렇게 원어민과 우리와의 차이를 좁혀 나가는 거예요. 원어민의 빠른 영어를 들으려고 애쓰는 게 아니라 그렇게 말하려고 하는 거예요. 아, 내가 원어민처럼 빠르게 말하면 깨닫게 돼요. 아, 원어민의 소리가 이렇게 나는구나. 그 사람이 나를 괴롭히려고 그렇게 소리를 낸 게 아니고 그냥 이게 자연스럽구나 라고 깨닫게 돼요. 영어를 듣고 말해봤어요. 그 다음에 무언가요? 바로 뜻을 알아야 하죠. 그런데 이때도 주의할 게 있어요. 영어의 세계관이 깨지지 않도록 영어를 앞에서부터 차례대로 받아들이는 거예요. 우리가 영어의 의미를 이해할 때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하는 이유는 한국어 프레임이 간섭하기 때문이에요. 그저 영어를 생긴 대로 바로바로 익히는 거예요. 한국어는 되게 고마운 존재예요. 세계 어디를 가도 왕이 백성을 위해 글자를 만든 곳은 없어요. 이것도 백성이 말하기 쉽게 아주 과학적으로 만들어줬죠. 하지만 우리가 영어를 배우고 싶다면 영어 세계관으로 바로 들어가야 돼요. 이 자랑스러운 한국어는 좀 내려놓고 영어로 바로 다이빙을 해봐야 하는 거죠. 영어를 듣고 듣는 대로 말하고 내용을 영어의 순서대로 그대로 이해하는 것이 필요해요. 한국어를 기본 패치로 달고 있는 우리가 영어를 배우기에는 이게 가장 좋아요. 아, 이 방식대로 하면 근데 너무 혼란스러울 거예요. 근데 이건 여러분의 뇌가 한국어 세계관과 충돌하는 영어 세계관을 받아들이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러니 혼란스럽고 답답하면 아, 나 너무 잘하고 있어를 외쳐보세요. 여러분 뇌의 신경을 플라스틱처럼 말랑말랑하게 만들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영어를 영원히 기억하기 위한 길에 올라선 거예요. 여러분이 가진 이 여러분 뇌 안의 정원에 한국어 길이 아닌 영어 길을 만들고 있어요. 처음에는 혼란스럽지만 그만큼 오래가는 효과가 있어요. 이 과정을 거치시면 놀라운 경험을 하게 돼요. 영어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게 돼요. 그동안 영어하다 포기했던 경험에서 드디어 벗어나게 됩니다. 그러니 한국에서 성인이 되어 영어를 배우는 여러분 모두에게 꼭 추천합니다. 이것이 여러분에게 가장 맞는 좋은 방법이니까요.
여러분, 영어 세계관의 입문을 환영합니다.